팩트 체크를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파악해 본 바에 따르면은 이 출처는 가로세로 연구소입니다. 가로세로 연구소는 믿거 아닙니까?
아.
믿거?
네네네.
믿고 거르는 얘네들은 거짓말을 아주 천연덕스럽게 하는 애들입니다.
예.
자, 이거 보니까 2021년 10월에 커뮤니티 게시물인데 젓가락 발언이 올라간 음담패설 댓글이었어요.
네.
이 댓글이 이재명 후보의 아들 이모 씨가 쓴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 보면은 이름이 나와 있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가세연이.
익명으로 글을 쓰는 게시판 같은 건가 본데 그거를 이재명 후보의 아들이라고 이제 프레임이 씌워진 거죠.
예. 자, 근데 그 댓글에 그 이름이 리버의 넘김으로 돼 있습니다.
네네네.
근데 그 커뮤니티에 그 이재명 후보 아들이 가입을 했고 닉네임이 이기고 싶다예요. 다르잖아. 다른데 왜 리버의 넘김이 이재명 후보 아들이냐? 봤더니 근거가 이거예요.
근거가 뭡니까?
이재명 후보 아들 계정 이기고 싶다. 거기에 그 아이디 끝이 9292로 끝나요. 근데 리버의 넘김 그 성희롱 글을 다른 그 계정 끝도 9292로 끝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같은 사람이다?
근데 그게 어떻게 같은 사람이라는 증거가 될 수 있죠?
그거는 정말 그냥 때려 맞춘 거죠. 본인들끼리.
아니 그러면은 휴대전화번호 뒷번호가 9292면은 동일인입니까?
그럼 동일 인물이겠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게다가 그 사이트는요, 1인 1계정 원칙입니다.
예. 아.
결정적으로 닉네임을 바꿀 수 있느냐? 없습니다. 그 뭐야?
어.
뭐야 도대체 그러면은?
네.
어떠한 근거도 없고 그 커뮤니티의 운영 원리를 안다면은 동일인으로 이렇게 쉽게 단정할 수가 없는 건데 가세연은 할 수 있거든.
예.
가세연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걸 공당의 대선 후보인 이준석이가 이재명 후보 공격한다고 토론회에 나와가지고 떠든 거예요. 이래서 되겠습니까?